일어나자마자 새우계란 볶음밥을 만들어 먹었다. 버스 잡으러 달려가는 게 딱 나 같아서 찍어봤다. 오늘은 가슴 운동 날이다. 먹는 게 많아져서 그런지 벤치 기록이 괜찮아지고 있다. 첫 세트에 백 킬로그램로 다섯 개를 들었다. 일단은 백이십을 다시 찍는 게 목표인데 백사 킬로그램로 다섯 개를 들어야 백이십 하나니까 이걸 목표로 일단 해봐야겠다. 저번 벌크와 다른 점이 있다면 확실히 세트당 수행 횟수가 다양해졌다는 것이다. 첫 번째 복합 다관절 운동은 삼에서 칠 회, 그 이후 보조 운동은 팔 회 내외로 하고 있다. 일단 고중량 고반복이 이번 벌크의 목표다. 누나가 카페에서 가져온 스콘을 먹었다. 식어서 맛이 없어서 데워서 먹었다. 맛있었다. 테이블 위에 있던 로투스잼이 눈에 띄었지만 그냥 내려놨다. 진짜 맛있는 프로틴 라떼 만들기. 첫 번째, 커피샷이나 아아를 따라준다. 두 번째, 원하는 만큼 보충제를 넣는다. 세 번째, 우유를 따라준다. 그렇게 섞어주면 끝이다. 맛은 뭐 기가 막히다. 스콘과도 너무 잘 어울렸다. 오랜만에 휴일이라 바깥에서 시간을 보내러 나갔다. 퓨전 레스토랑에 갔는데 인종차별 비슷한 걸 받아서 기분이가 그냥 안 좋아졌다. 그리고 일몰을 보러 바닷가로 나갔다. 오늘 일기 끝. 이만 쫑.